저기 그냥 아이고 잘 재밌게 보셨어요, 여러분?
여기 네.
아, 날씨 진짜 너무 좋네요. 아, 늘, 늘, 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한 10번 정도 남았을 거예요.
배우님, 이거 한 번만
네. 어떤 거요?
해주시면.
뭐예요? 비니방울이에요? 우와. 이거 하면 묻으실 것 같아요.
이쪽으로 해주세요.
오!
뉴진스다!
<laughs>
계속 해도 되는.
아, 아니.
아, 세상.
그 인호가 맞아요. 그거 해서
오, 네. 아이고. 귀엽다.
인호가 총 쏠 때 죽어라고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거는 상황에 따른 거예요? 아니면 인호의 감정에 따른 거예요?
그냥 제 감정에 따라서. 약간 진짜 완전 진짜 화가 나서 죽어라고 할 때도 있고 이 상황을 못 견디겠어서 할 때도 있고 약간 그때그때 달라가지고 그냥 정해놓고 막 하진 않아요. 죽어라고 하는 게 근데 들리나요? 총소리랑
잘 들려요.
오늘 했잖아요.
네.
근데 지난번에 안 하셔서.
오늘 하고 조용히 형이 의자 <laughs> 넘어져가지고 그랬어요.
아, 너무.
아, 감사합니다. 진짜 늘, 늘 감사합니다.
네. 배우님, 인생 네컷 포즈 4가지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?
네. 인생 네컷이요? 일단 볼하트 무조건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고양이 하트.
모르는 줄 알았는데.
아, 이제 알아요.
지금 고양이 하트 한 번만.
<laughs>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국룰이고 그 다음에 V 뭐 이런 거. 네, 1, 2, 걸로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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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진짜로 와주셔서.
네가 내 뉴진스다.
조심 조심 조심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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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배우님, 저 시험 잘 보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.
시험이요? 시험 100점. 100점 아니어도 되니까 결과만큼 나오고. 저는 늘 내가 한 만큼만 나왔으면 좋겠다고 믿었었어요. 그렇게 행동해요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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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주 목요일? 네, 그때 봐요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